안녕하세요. 삼경 해외선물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삼경에서 진행 중인 전문가 1:1 무료 교육을 받으시고 안정적인 수익을 보고 계신 회원분을 모셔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실제로 교육의 효과는 어떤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했을 때 더 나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 회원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럼 회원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네. 저는 30대 중반부터 주식시장에 발을 들이고 현재 해외 선물을 시작한 지는 한 1년 정도 된 40대 초반의 가장입니다.
가장이시면 책임감이 <laughs> 막중하실 것 같습니다.
네.
해외 선물 투자는 어떤 계기로 시작을 하게 되셨을까요? 특별한 이유나 계기가 있었을까요?
네. 저한테 주식을 추천해줬던 지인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주식 마이너스에 허덕이고 있을 때 자기는 선물로 주식 하락장 헤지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지인의 말이 계기가 된 거죠.
하지만 주식을 하셨더라고 해도 선물은 다른 투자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으셨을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첫 거래를 하셨다고 보면 될까요?
네. 일단 뭐 기본적인 건 지인한테 배우고 매매하는 걸 봤었어요. 근데 옆에서 계속 이제 매매하는 걸 계속 보고 있으니까 확실하게 이제 구미가 딱 당기더라고요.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고, 근데 사실 지인도 이제 선물로 수익을 크게 본 건 아니고 <laughs> 네, 그냥 손실이 아닌 정도였습니다. 네. 그리고 뭐 자기가 이용하고 있는 거래소 중에 삼경이란 곳이 있으니까 한번 받아보고 연습 좀 많이 해서 시작을 해보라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럼 회원님은 해외 선물에 입문하실 때부터 교육을 받으셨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네.
그럼 민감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별다른 손실 없이 계속해서 누적 수익이 발생하고 있는지.
처음부터 이제 교육을 받기는 했는데 강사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한 달 정도는 이제 모의 투자 위주로만 이제 해라. 실거래의 비중을 실어서 하려면 한 2, 3개월 뒤에는 뒤는 돼야 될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겼죠. 교육받은 첫날부터 실투자를 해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한 500만 원이 넘게 큰 손실을 받고 나스닥의 무서움을 아주 확실하게 이제 깨닫게 됐죠.
자, 그럼 이제 교육에 관해서 질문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교육을 받아보니까 소감이 어떠신가요?
진짜 너무 대만족이고요. 네. 항상 강사님께서 이제 강조하시는 게 있었는데 정확한 원칙을 확립해서 동일한 기준으로 매매를 시작을 해라. 이걸 항상 강조하셨거든요. 세부 내용은 이제 지지선이랑 저항선인데 지지선에서 매수하고 저항에서 매도한다는 거, 그걸 이제 항상 강조하시던 부분이고, 이제 처음에 시작하면 지지선이나 저항선 찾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안 되는 부분은 강사님께서 또 반복적으로 알려주시니까 그런 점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교육의 장단점에 대해서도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려야 교육을 받으실 수 있도록 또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잖아요.
네.
장단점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장점은 너무 많은데요. 교육 과정이 이제 딱 정해져 있지 않고 제 상황에 맞게 1대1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그게 참 좋았던 것 같고, 내가 원하는 만큼 또 제한 없이 이제 계속 교육을 신청할 수 있다는 것도 좋았고요. 지금 제가 이제 교육을 받고 있지는 않은데 어쩌다가 이제 정체기가 오거나 수익의 흐름이 깨졌을 때 강사님한테 신청을 해서 교육 점검을 좀 받고 추가적으로 이제 얻을 게 있으면 교육을 받아서 이제 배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리하자면 <laughs> 네, 내가 원할 때 이제 계속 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그게 가장 좋은 시스템인 것 같고요.
오.
확실히 이제 저 같은 회원들이 정착할 수 있게 좀 최선을 다한다, 신경을 많이 써주고 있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드는 것 같아요.
그래도 단점이 하나 정도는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 단점에 대해서도 시청자 여러분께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굳이 단점을 이제 말씀드린다면 그 교육 대기 시간이 짧으면 3, 4일에서 길면 한 열흘 정도 대기 시간이 있다는 게 단점이라면 단점인 것 같습니다.
네, 그 점은 뭐 개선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전문 강사분들은 개인 트레이딩을 통해서 충분한 수익을 얻고 있다 보니까 교육을 진행하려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어떻게 보면 단점 아닌 단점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네, 생각해보니까 그렇네요.
자, 혹시 교육 과정 중에서 크게 좀 영감을 얻었다거나 영향을 줬던 부분이 있을까요?
아마도 제가 누적 수익이 쌓이게 된 계기가 가장 큰 이유가 이제 손절의 기준을 터득해서가 아닌가 싶거든요. 예를 들면 저항에서 매도를 가도 그 저항을 돌파하는 이제 흐름이 많이 나와요. 그럴 경우 이제 손절을 해야 되는데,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손절 타이밍 잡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니거든요.
쉽지 않죠.
네.
<laughs>
그래서 이제 강사님한테 제가 머릿속으로는 기준이 있는데 실전에서 손절 타이밍 잡기가 너무 힘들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교육을 한 2회 정도 진짜 그 손절에 대해서만 집중 있게 제가 이제 좀 공부를 했어요. 이제 그때부터 좀 감이 좀 이제 잡히기 시작하면서 손절에 대해서 이제 마스터를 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수익이 좀 잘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느낀 게 이제 선물은 진짜 이제 손절을 못하면, 손절을 안 하면 결국 이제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투자라는 걸 그때 확실히 느꼈습니다.
근데 저도 그런 얘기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익절도 중요하지만 손절을 잘 할 수 있어야지 수익을 볼 수 있다. 이런 얘기 많이 하긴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특히나 이제 선물은 잃지 않는 것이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회원님은 교육 이후에 이제 안정적인 수익을 구가하고 계시지만 혹시 해외 선물로 손해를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이 있다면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네. 초반에 저도 큰 손실을 받고 뭐 교육 받으면서 모의 투자도 해보면서 이제 느꼈지만 해외 선물 진짜 쉽지 않거든요.
또 대부분 주식 투자를 하다가 누군가의 추천을 통해서 엉겁결에 투자를 하게 되다가 이제 손실을 하게 되는 경우가 대다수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삼경 해외 선물은 예전부터 손실 보는 회원분들 때문에 고충을 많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어쨌든 회사 입장에서도 고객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야 좋은 장점이 생기는 것이니까요. 또 그래서 거기에 대한 해결책으로 전문가 1:1 무료 교육을 시행하게 되었죠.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시청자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해할 질문인데요.
네.
느낌 오시죠?
안 오는데요.
<laughs> 혹시 조심스럽게 여쭤보겠습니다.
<laughs> 네.
누적 수익이나 승률이 어느 정도 되실까요?
아, 제가 이제 선물 시작한 게 작년 주식장 살아나기 시작한 시점이니까 한 근 1년 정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처음 한두 달 정도는 한 2천만 원 정도 손실을 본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한 세네 달째부터 조금씩 이제 수익이 나기 시작해서 지금은 하루에 한 500에서 한 1000 정도 수익이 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현재 이제 우상향해서 이제 올라가는 시점이니까 월 수익을 한 4, 5천 정도는 잡아야 되는 시점 같아요.
엄청난 거 아닌가요? <laughs>
아, 네. 요 바짝 더 벌어야 될 때 벌어야 돼서. <laughs> 그리고 이제 승률이라고 하면 제가 이제 한 70% 이상을 목표로 잡고 있는데요. 강사님께서 이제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10번 진입하면 7번 정도는 익절할 수 있는 수준까지 끌어올리라고 하셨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 네.
아니, 이 정도 수익이면 이제 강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항상 익절폭을 손절폭보다 크게 가져가야 되거든요. 네. 거기에 맞는 매매법을 이제 활용하셔야 되고, 보통 3번 익절하면 7번 손절해도 손익은 플러스 되는 게 맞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역시나 이제 수익이 나시다 보니까 시청자 여러분께 팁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더 나은 성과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까지 해주셨고, 제가 사실 너무나 궁금한 게 많은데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밖에 여쭤보지 못한 게 너무나 아쉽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귀한 시간 내셔서 인터뷰에 응해 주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셔서 꼭 전업 투자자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상경에서 저를 여기까지 키워주시고 만들어 주셨으니까 보답하기 위해서 열심히 홍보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꼭 열심히 홍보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삼경 해외 선물 회원님을 모시고 해외 선물 교육을 받아보신 후기와 또 얼마만큼의 성과를 냈는지 저희가 한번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이 외에도 사실 많은 분들께서 교육을 받고 또 누적 수익을 얻고 계시니까요. 다음에는 더 많은 다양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